네, 카이스트 공대를 졸업한 청년들이 진천에 만든 스마트팜의 농산물이 요즘 온라인에서 그야말로 핫합니다. 위기를 맞은 농업에 신기술을 접목한 청년 농부들이 희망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허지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땅이 아닌 공중에서 자라는 상추. 각종 유기물이 섞인 물에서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 물고기가 먹이를 먹으며 낳은 배설물은 비료 역할을 합니다. 기계공학과 산업디자인을 전공한 공대 졸업생들이 개발한 스마트팜입니다.
선풍기 켜줘.
ICT 기술로 밖에서도 시설 환경을 마음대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같이 ICT를 접목한 수경재배 시설은 기존 LED를 활용한 식물공장보다 설치비가 절반밖에 들지 않습니다. 카카오가 지분을 인수하며 100억 원을 투자했고 올해는 카자흐스탄으로 시설을 수출했습니다. 샐러드 박스를 온라인으로 판매해 지난해 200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등 채용한 IT 개발자 등 직원만 70명입니다.
막상 어떻게 귀농을 해야 되는지 정말 막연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농업 시스템을 저희가 만들어서 이제 경쟁력 있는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보급을 하자는 취지에서.
경북에선 30대 청년이 국내에선 처음으로 유기농법 시설 바나나를 재배하는 등 농업으로 틈새를 노린 청년들의 도전은 잇따르고 있습니다.
계속 생각해왔던 것이 농업에 대한 발전 가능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웠지만 큰 결심을 하고 퇴사를 한 이후에 농촌으로 농사를 지으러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를 가진 청년 농부들을 2021년까지 500명 육성합니다.
우리 청년 농업인의 아이디어를 갖다가 바탕으로 해서 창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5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65세 이상 농가 비율이 절반 이상인 우리나라. 농업으로 4차 산업을 선도할 젊은이들의 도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